찬송가 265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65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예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성도들의 가정생활에서 이제 부부에 이어서 부모와 자녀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부모에게도 말씀을 주시고 자녀에게도 말씀을 주시고, 그런데 이 자녀들의 의무는 뭐냐 하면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순종이라는 원문의 뜻을 보니까 언제든지 부모님 말씀을 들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이게 헬라어 원문 단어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말씀하는 것은 내가 말씀을 들어야지 하고 마음으로 딱 준비하고 있는 것. 이게 이제 순종인데, 왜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해야 하는가? 이 세 가지 이유를 제시를 하는데, 첫 번째는 그 사람의 본성입니다. 6장 1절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거 자체가 옳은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그냥 사람들의 마음속에 새겨진 본성이고, 뭐 특별히 어떤 그 법을 가지고 이렇게 통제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그 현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양에는 이제 효라고 말씀하잖아요. 이 효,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이 효와 관련된 그런 비슷한 사상 내용이 뭐 어느 종교에서 종교심 때문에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각지 인종을 초월하여 고대부터 전해오는 그 문서에 보면은 다 그런 비슷한 내용이 있는 거예요. 효사상이.
뭐 종교하고 관련 없이 이것은 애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할 때 사람의 마음속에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넣어놓은 것처럼 뭘 넣은 거예요? 이 자녀들에게는 부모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걸 집어넣는 거예요. 그게 마땅하고 옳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제 좀 특이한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로마서 1장에 보면 타락한 사람들이 타락한 그 타락한 본성에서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이 사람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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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락해 가는데 그 타락하는 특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녀들이 부모를 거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놔두면 자녀들이 부모를 거역하는 걸로 흘러가고, 그 다음에 이제 디모데후서 3장에 보면 말세를 말하는 그 몇 가지의 특성이 나오는데 말세의 특성이 뭐냐면은 자녀들이 부모를 거역하는 것입니다. 이게 말세의 특성이에요. 요즘 보면 얼마 전 제가 기사를 보니까 존속살해 뭐 이런 게 비율이 지금 엄청나게 높아가고 있는 거예요. 존속살해가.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앞으로 점점 더 확연하게 드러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녀들이 부모 말을 듣지 않고 거역하는 거예요. 옛날 저희들이 뭐 어렸을 때만 해도 보편적으로 이제 뭐 부모님 말씀은 잘 듣고 부모뿐만 아니라 동네 어른들, 뭐 할아버지들 그런 말씀하면 다 어려워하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완전히 다른 시대가 됐습니다. 뭐 젊은 애들, 학생들, 청년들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 그 뭐 충고를 한다든가 야단을 친다든가 어디 동네 구석에서 담배를 피우면은 거기에 가서 뭘 한다든가 못해요. 그거 큰일 납니다. 그거 하면. <laughs> 그래서 앞으로 점점 더 이게 심각해질 것이다. 하나님은 말씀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건 교회 교육인 거죠. 자녀들아 한 것은 지금 누구에게 말씀을 주는 겁니까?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교인들 자녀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왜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느냐? 몇 가지 측면에서 말씀하는데 첫 번째는 그게 사람으로서 마땅하다는 거예요.
아멘.
뭐 종교, 기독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원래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성품이기 때문에 그것은 당연한 거고 다른 말로 할 것이 없습니다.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 보면서 1년에 한 번은 이 설교를 해야 되겠다. 이런 언제 하면 좋겠습니까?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 이게 교회 교육 중에 일부구나, 말씀이구나. 그래서 다시 우리 자녀들, 어린 자녀일 수도 있고 장성한 자녀일 수도 있고 청장년일 수도 있지만은 그 마음을 성령님의 은혜로 부드러운 밭으로 갈아서 다시 부모님의 말씀을 잘 경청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정으로 세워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타락한 인간을 가만히 놔두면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농도만 다를 뿐이죠. 그리고 말세의 특징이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이다. 성경이 그렇다고 딱 말하면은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말씀 한번 찾아보고 기도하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한번 찾아볼게요. 로마서는 1장 30절인데 뒤로 몇 장 넘어가면 345페이지, 디모데 후서 3장 1절 2절 보면 345페이지 보면 다 찾으셨나요? 3장 1절 2절 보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이게 이기주의가 점점 강화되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며 물질 만능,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게 말세의 특성이에요. 보면 부모를 거역하며, 이런 말씀이 딱 성경 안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관계를 잘 맺어야 돼요. 그 애들 어릴 때부터 이렇게 관계를 잘 맺어서 순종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님 앞에 에베소서 6장에 자녀들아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이제 부모가 되었고 또 부모가 된 관점에서도 이 말씀을 통찰하고 살펴볼 필요가 있는 줄 믿사옵니다. 주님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